도비TV 도비TV 문도비 만세 돌리니 만만세.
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TV.
용이님 그건 줄 알았는데 임포스터인 줄 알았는데.
도비님 지목합니다.
저 아닙니다.
도비님 없었어요.
저 진짜 아니에요. 진짜 억울해요. 저 미션 다 끝내고 그러고 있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었어. 근데.
아니, 헐 대박.
도비TV.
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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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가 날라갔어.
뭐야?
제이님 아니에요?
어? 저는 가까이도 안 갔어요. 저는 가까이도 안 갔어요. 멀리 있었어요.
진이님이시죠?
저는 가까이도 안 갔어요.
지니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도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두를 한 번씩 잘 썰어보셨어요. 정말. 진짜 잘하시네요.
환장해서 환장해서 진짜.
현피 뜨자!
누구야?
뭐야?
잠깐만, 도비님 가까이 오지 마세요.
왜 그래요?
무서우니까. 빨리, 빨리 고쳐주세요.
한 번만 하고 계신 거죠?
됐다.
뭐야?
뭐야? 됐다.
뭐야?
뭐야? 됐다.
뭐야?
뭐야? 됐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누가 날라갔어.
뭐야?
제이님 아니에요?
어? 저는 가까이도 안 갔어요. 저는 가까이도 안 갔어요. 멀리 있었어요.
진이님이시죠?
저는 가까이도 안 갔어요.
지니님. 와.
저는 가까이도 안 갔습니다, 진짜로.
아, 그 모션을 못 봤어.
아, 그 모든 분들에게 의심을 거둘 수가 없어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니요. 근데 저는 그거 내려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다 같이 고치고 있는데.
그리고 원희님 아까 옆에 가까이 있지 않았어요?
아니요.
저는 아예 멀리 떨어져 있었거든요.
저는
좀 멀리 있었어요.
네.
기계 아까 님이 다 같이 고치고 있는 거 아니냐고
맞아. 저도 그래서 빠지고 있었거든요.
네. 자, 이 길쭉구 앞에서 누가 가까이 있었어요? 고치고 있었다는 사람.
위로 올라가는데 갑자기 휙 날아가서 돌아왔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누가 누가 고치고 있었나요?
했어요.
보셨나요? 고치고 있는 사람들.
근데 다 같이 뭉쳐 있어가지고.
네.
네.
전 좀 밑에 내려와 있었거든요.
와, 대박.
와, 일단 스킵, 저는 스킵하겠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도 넘어갈게요.
저 스킨 누군지 모르겠어요.
전 지니님 같아요.
까망님이 의심스럽긴 하는데.
누구야?
까망님?
까망님이랑 지니.
같이 있었어요.
저는 까망님.
와, 진짜 소름이네. 와, 근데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많은데 죽일 생각을 하지?
어떻게 사람이
와,
진짜 대담하신 분.
진짜 대담하신 분인데 저분.
대담하신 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와, 대박이다.
같이 못 있겠어요.
아, 진짜 완전 소름 돋아요.
소름 돋아 지금.
와.
오지 마세요.
이렇게 마구제비로 죽일지 몰랐네. 근데 여기는
저 근데 유미님도 너무 의심스러우신 게
네.
아무 말도 안 하세요.
Do you know 국내? Do you know? You know? You know?
저요? 좀 약간 조용히
원래 유미님 말이 없으세요.
와,
<laughs>
열쇠 돌렸습니다.
저는 산소 공급실에서 나무한테 저거 해줬어요.
뭐야?
검정 사람 누구예요?
꼬불꼬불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검정 사람.
이거 뭐야?
저 똥색이에요, 저.
죽었다고 뜨는데요 지금?
터졌다. 오른쪽 가시면 제가 왼쪽이에요.
저도 왼쪽.
뭐야, 다 들어가.
저 오른쪽.
오케이. 왼쪽 까망님이 끄셨어요.
오른쪽.
그거 네, 죽었다고 떴어요.
호이님 이해하셨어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왜 그러세요? 아니 저 원인님 왜 그러세요? 저 몰아가세요 지금?
가슴 아파도
저는 미션하러 다니는데 원인님 왜 자꾸 저를 몰아가시죠? 부케이님.
네?
왜 자꾸 벤트 옆을 기웃기웃거리세요?
아, 제가 언제요?
금방 벤트 옆을 기웃기웃거리시는데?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와, 전 억울합니다.
아니 저 진짜 우왕정심원 좀 사 먹고 올게요. 와, 진짜.
빨리 빨리 좀. 이거
헐, 대박.
맞잖아. 그럴 줄 알았어. 뛰어오는 그 속도가 남달랐어요.
내 좀 빨라. 이래 이래 손을 빨리 막 휘저으면 다리도 빨라짐이 저 땅이 뒤로 막 지나감이.
도비TV.
와, 저 보일러실 있습니다.
제가 유력이 돼서 보러 가고 있었어요, 도비님.
그 오른쪽에 뭐지? 의무실 같은 그 스캔하는 곳에 시체가 있었는데, 아, 그 누가 나갔는데.
저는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순삭당한 거 보니까 요미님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laughs> 요미님 쓱싹.
왜냐면 요미님 이제 내일부터 별명 나루토거든요. 카톡방 일단 닉네임 바꾸세요. 나루토로.
근데 그 제가 들어가면서 누가 나갔어요. 근데 그게 윤희님 아니면 피님이었던 거.
네.
아, 누구지?
아, 저 아니에요. 저 보일러실에 있습니다.
요미님이
전 여기 전기실에 있어요.
나가신 분 원희님인가?
원희님인가?
아닌데요?
그럼 원희님 어디 계셨어요?
저...
왜 고민하세요?
아니, 여기가 어딘지 안 보여가지고요. 그 채팅 때문에.
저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오.
누군지 모르겠어요. 함부로 죽이면 안 돼요.
도비님이 말씀이 없으셔서.
저를 찍는다고요?
네, 저도 찍을게요.
네.
아니, 왜 그러세요? 저 아니 이 사람들이 내가 확시 봐달라 했잖아요. 확시 봐달라고.
굿바이.
도비님.
네.
외롭지 않아서 좋아요. 좋아요.
내가 확시 봐달라고 했잖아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진짜.
미션해요.
네.
외로워.
몇 명?
미션이나 합시다. 한 명이에요, 한 명. 제가 아니 이 사람들은 뭐 아닌 것 같으면 다 나 찍어. 누군지 모르겠으면 다 나 찍어. 유튜버가 죄인이야.
아.
뭐 있으면 다 나 찍어. 내가 무슨 그렇게 큰 죄를 졌다고. 도비TV. 이렇게 빨리 끝났다.
보라색 분 벤츠로 사라지셨다.
안 되죠?
저는 이 스캔이 아닌가 봐요.
왜 안 되죠?
네.
미션이.
아, 이거
이건가? 그거예요?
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TV.